정말.
고양이가 <laughs> 여기 들어갔어, 베리야. 저기 자리가 하나 더 있네. <laughs>
빵실빵실.
베니패밀리. 안녕하세요, 벤브로입니다. 오늘은 뭐하죠? <laughs> 오늘은 바닥에 테이프로 도형을 만들어서 고양이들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야호.
편집. <laughs>
<laughs>
또 이러고 있어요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자기 딸이래. 하긴 여기대로 라나는 콩이가 자기 딸이라고. 하지만 껴안지는 않아요. 근데 얘는 <laughs> 어쩜 저렇게 안고 있을까. 네, 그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지금 몰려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<laughs> 안방에다 모두 간식으로 유인해서. 자.
네모 하나 완성.
됐다. 네모 하나 완성. 하나 더 만들까 그렇게? 오각형으로 할 수 있어? 육각형으로?
한번 해볼게요.
안에서 난리 났어. 문 열으래. 잠깐만 얘들아. 거의 다 해가. 빨리빨리 해주세요. 빨리빨리. 아, 잘한다. 왜 잘하지? 너 체육 시간에, 아, 옛날 사람. <laughs>
<laughs> 요즘 체육관에 선이 다 그려져 있는데.
아, 선이 다 그려져 있습니까?
예.
아, 우리 때는 그리고 했어요. 아, 참.
나 초등학교 때 그렸다. 중학교
그랬어? 네, 됐어. 너무 잘했다. 네, 좋아요. 그럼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짜, 짜. <laughs> 쏟아져 나오는 우리 아이들.
야옹이가
<laughs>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? 과연 들어갈까요? 이것이 무엇인가? 일단 라나가 관심을 보였어. 음? 음? 어머, 뭐야. <laughs> 관심이 없는 거. 아니야. 우린 믿어요. 저 모양을 가만둘 리가 없어요.
너무 크게 만들었나?
그렇지. 지금 갇혀있다 나와서 <laughs> 그게 더 뭔가 왜 그러지? 하고 사태 파악 중인가 봐. 이 심각한 뒤통수. 네, 콩이가 갑니다.
어?
일어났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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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라나가 앉았습니다. 어머, 오빠가 더 좋아.
왔어.
뭐야? 두둔. 다 보고 있다. 베니가 지켜보고 있다. 바람 피지 마라. <laughs> 쟤는 왜 저래? 거기 캣닙인가 앉아있으면 반칙 아닙니까? <laughs> 그저 오빠가 좋대. 얜 뭐야, 이 통닭은. <laughs> 저기 통닭 한 마리. 오늘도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.
안 들어가지?
왜 안 가는 거지? 너무 안 보이나? 빨간색으로 할 걸 그랬나? 빨갛게 칠할까?
그래서 그런가?
<laughs>
우리가 다 나와 있어서 그런가?
그런가? 다른 거 할까? <laughs> 저기 아무 상관없이 물 먹고 있어, 자는.
아니야.
베니야.
한 번만 들어가줘.
그래. 루이야, 루이 너도. 그렇지. 그래. 그래, 그래. 그래. 루이야? 거기 놓으면 어떡해? <laughs>
베니도?
베니야? 거기서 식빵 구우면 어떡해? <laughs> 정말.
펜지야. 펜지야. 루이야. 루이가 들어왔다.
<laughs>
루이야, 들어왔구나. 베니야.
왜 너가 들어가 있는 거야? 저희의 노력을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오, 콩이, 콩이가 지나가. <laughs> 아니, 앉아있을 법도 한데 거기만 피해서 앉아있어, 애들이. 붙이는 걸 보여줬어야 했나? 왜 저런데? <laughs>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니, 얘들아? 어? 야! <laughs>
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 <laughs> 이게 더 귀여웠다고 합니다. <laughs> 너무 처량해, 벤브로.
<laughs> 이걸 돌아오는데? <laughs> 고양이가 여기 들어갔어, 베리야.
<laughs>
자, 저기 자리가 하나 더 있네.
<laughs> 굳이 고개까지 돌려. 아픔. <laughs> 아픔까지. 정말 너무하다. 샤 좀 봐. 샤는 인형인 줄. <laughs> 네. 수고 많으셨어요.
수고 많으셨어요. <laughs> 오.
<laughs> 오! 오!
오.
오! 오. 아유. <laughs> 야, 막 뛰어서 가.
결론. 안 들어온다. 뭐야.
아, 정말.
<laughs>
<laughs> 이러고서 좀 이따 보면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기도 해.
그치? 그러면 우리
기다려보기로. <laughs>
합시다. <laughs> 몰래 나와봤으나 들어가지 않고 있네요. <laughs> 나와보면 들어가 있을 줄 알았어. 베리는 또 베리 신나네. 어쩜 이렇게 잘 노는지. 정말 최대 혼자 놀기 짱일 거야. 세계 1위. 우리 베리. 아, 귀여워. 그래, 그걸 물고 가는 거야.